하나님의 말씀 계속하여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4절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4절 말씀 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말씀 읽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전에도 한번 소개했던 글인데요. 어느 미국인 부부가 동네를 산책하다가 너무나 아름답고 정말 동화에나 나올 법한 그런 집을 보게 되었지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게 말합니다. 여보, 우리도 언젠가 저런 집에 살게 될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남편이 시궁퉁하며, 여보, 너무 허황된 꿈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집 다 팔고 는 도저히 저런 집은 산다는 건 어림도 없지요. 은행 잔고와 내 수입이 얼마 되는지 당신이 알잖아요. 그래도 부부는 그 부인은 꼭 저런 집에 살고야 말 거라고 그러면서 서로 간에 된다 안 된다 30분 가시나 그 집 앞에서 옥시강진했다고 합니다. 그 몇 달 동안 아내는 집요하게 남편에게 더 열심히 설득을 했고 마침내 그 아내의 믿음이 남편에게 그 마음을 움직였다고 하죠. 남편도 하나님도 반드시 저런 집을 살게 하실 거야 이렇게 확신하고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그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년 후 마침내 부부는 살던 집을 팔고 큰 땅을 사서 정말 그와 같은 그림 같은 그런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잘 아시는 대로 베스트셀러가 된 이 긍정의 힘의 첫 장에 나오는 비전을 세우라, 비전을 키우라 라고 하는 그 책 목록에 등장하는 이 저자, 이 조엘 오스틴 목사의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 공감하기도 했고 은혜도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죄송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신학교에서도 이 조엘 오스틴 목사를 비롯한 이러한 이 번영 신학의 메시지는 이것은 참된 기독교 복음이 아니라고 지금은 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책과 어떤 설교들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메시지의 목차와 제목들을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자기계발서에 그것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면 금방 알게 됩니다. 믿음을 긍정으로, 비전을 야망으로, 은혜를 성공으로, 또 하나님을 내 안에 가능성으로 이렇게 바꿔서 읽으면 소위 세상의 성공개발서, 자기개발서와 아무런 차이가 없는 내용임을 금방 드러나게 되죠. 큰 집을 얻고 좋은 차를 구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병이 치유되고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 가르치고 더 큰 집을 꿈꾸는 것을 비전이라고 그렇게 하고 하나님이 그런 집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자기 체면을 그것을 믿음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제자의 도, 그리고 제자가 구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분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긍정의 힘에 이어서 나온 그 책의 제목들대로 더 긍정의 힘, 더 잘 되는 나, 더 더 잘 되는 이런 자기 자신만 그런 추구할 뿐이죠. 예전에 고 옥한흠 목사님도 생시에 이 조엘 오스틴 목사의 이런 메시지들을 어쩌면 이단보다도 더 위험하다고 그렇게 비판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하나가 이 제자됨의 가장 큰 장애물인 이 탐욕을 비전으로 포장하고 하나님을 그 탐욕을 채워주는 어쩌면 심부름꾼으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짓된 메시지에 현혹되어서 자신도 비전을 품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간절히 믿으면 이 조엘 오스틴 목사처럼 500억이 넘는 재산을 가졌다는 그런 부자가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또 사로잡혀 있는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이 모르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비전이라고 부르는 것이 사실은 탐욕의 또 다른 이름이고, 그 탐욕이야말로 이 제자도를 따라가는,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 본문에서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지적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어지는 본문은 산상설교 중에 예수님이 그 구제와 기도, 금식에 대해서 가르친 후에 들려주셨던 이 세 가지 비유로 구성되어져 있죠. 어제까지 구제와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 금식에 대한 부분 우리 앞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매우 비슷한 유사한 메시지라서 좀 건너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부터는 제자도의 가장 큰 장애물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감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 두 개를 오늘 언급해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탐욕, 그 두 가지, 오늘 살펴볼 이 탐욕이고 또 내일 아침에 살펴볼 근심, 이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탐욕을 다루고 있는데 예수님은 천국 시민이 가져야 될 이 물질관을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 물질 문제는 늘 항상 따라다니지요. 이 물질을 잘 사용하면 덕이 되지만 잘 사용하지 못하면 독이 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복어에다가 비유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복어를 잘 요리하면 맛있는 요리가 되지만 그걸 잘못 사용하게 되면 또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물질관이 잘못되어서 물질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이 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불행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물질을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 각각 보물, 눈, 그리고 종의 비유입니다. 먼저 이 보물의 이 비유의 메시지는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이제 쌓으라는 것이죠. 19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또 20절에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먼저 땅에 쌓는 것은 돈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모으지 말아라. 누가복음 12장 21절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반면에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은 고통받는 이웃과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가복음 12장 33절 말씀대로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하는 것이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게 하늘을 쌓는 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첫째 이유는 땅에 쌓아두면 손실이 너무나 크기 때문인 것이죠. 19절의 표현대로 거기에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 즉 예수님은 보물, 즉 물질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땅에는 좀과 동록이 있어서 녹슬고 도둑이 들어와서 훔쳐가기 때문이다. 최고급 실크옷을 옷장에 오래 두어서 좀이 먹어서 못 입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싼 기계를 창고에 두었는데 그게 또 녹이 슬어서 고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괴를 집안 구석에 벽장에 숨겼는데 집수리하는 사람이 그것을 보고는 훔치다가 구속된 적도 있지요. 그러니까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이처럼 불안한 것입니다. 화재가 날 수도 있고 부도가 날 수도 있고 또 갑작스럽게 또 사고로 급사할 수도 있죠. 죽으라고 고생해서 쌓아놓았는데 그것이 한 푼도 가져갈 수도 없는 지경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쌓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잠언 23장 5절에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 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보물을 이 땅 가운데 쌓아두면 순식간에 날개를 단 것처럼 날아가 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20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나 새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한다. 예수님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십니다. 거기에는 좀도 동록도 도둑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물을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관해 주시죠. 게다가 하늘에 쌓은 보물은 어떠한 손실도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불어난다라고까지 말씀합니다. 또 이 땅 가운데에서도 더 많은 것으로 갚아주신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대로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줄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누가복음 12장 33절 말씀대로 주님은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 이게 하늘의 보물 쌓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주님께 드리는 물질을 드리는 것이죠. 나의 소중한 시간과 또 물질, 나의 모든 그 꿈, 그걸 주님께 드리는 것이죠.
이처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면 결코 불안하지 않습니다. 녹슬 염려도 없고 뺏길 염려도 없고 가장 안전한 확신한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은행에 저축하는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영원히 산다라고 한다면 이 땅에 정말 물질을 쌓아두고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그것이 지혜로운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죠. 언젠가는, 어쩌면 곧 우리는 이 땅을, 이 모든 것을 다 두고 떠나야 될 날들이 곧 다가오게 됩니다. 그때는 무엇이 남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드렸던 그 헌신한 것만 남아요. 이웃을 향한 사랑과 희생과 섬김만 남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헌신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또 반드시 큰 상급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예전에 어느 권사님 추도 예배에서 그분이 남겨주셨던 그런 유품들을 보게 된 적이 있습니다. 꼬박꼬박 성경을 필사했던 그 필사 그 누런 그 노트, 그리고 각종 헌금 드렸던 그 헌금 봉투들이 수북히 쌓여 있었죠. 틈만 나면 그분은 감사 제목과 기도 제목을 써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늘 드리기에 힘썼던 그 모습이 그 자녀들이 그 어머님의 모습이 눈에 선하다고, 이러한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권사님은 천국에서 상급이 정말 크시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고, 또 이런 어머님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녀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에 미치게 됐던 적이 있습니다. 때때로 자신을 위해서는 정말 아끼시고 또 자신을 위해서는 함부로 물질을 쓰지 않으시고 정말 주님께 헌신적으로 드리는 분들을 볼 때 정말 존경스럽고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 인간도 감동을 받는데 하나님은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들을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 정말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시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 드렸던 물질과 진심들, 또 그 헌신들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21절을 보시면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보물은 우리의 마음을 끄는 어떤 마력과 같은 것이잖아요. 나침반이 북극을 가리키듯이 보물은 사람의 마음은 보물을 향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투자한 곳, 또 자신이 관심 있는 곳에 마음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자꾸 거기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복권을 사게 되면 늘 그 날짜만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과 영혼들에게 관심이 있다면 항상 말씀을 가리키고 또 가까이 하고 또 연약한 성도들을 살피게 될 것입니다. 또 거기에 영혼을 섬기는 일들에 물질을 쓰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22절부터는 눈의 비유가 시작되는데 이 내용이 좀 아리송하죠. 뜬금없이 눈이 좋으냐 나쁘냐 따지는 것, 이게 무슨 뜻일까? 22절을 보시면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1세기에 여러분 그 유대인들은 눈을 이해하기를 눈을 감으면 빛이 안 들어오고 눈을 뜨면 빛이 온몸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그렇게 여겼고, 눈이 좋으면 빛이 몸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몸을 밝힌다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눈과 몸을 이용한 이 비유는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눈은 곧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여 이 좋은 눈, 이 선한 눈은 그럼 무슨 의미일까요? 잠언 22장 9절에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고통받는 이웃에게 이걸 후히 나누어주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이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쏟아져 들어온다는 뜻이죠. 반면에 나쁜 눈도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 6장 23절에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하겠느냐. 나쁜 눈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만족을 모르는 마음입니다. 만족을 모르는 마음은 은혜의 빛을 가려버려서 삶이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삶에 전혀 감사가 없습니다. 즉 우리의 마음이 땅에 있느냐 하늘에 있느냐, 만족을 모르는 그런 인색한 마음이냐 후히 베푸는 너그러운 마음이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어둠에 둘러싸인 불행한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은혜의 빛으로 가득한 복된 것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위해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야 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예수님 안에는 다 감추어진 분이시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이 자랑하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께 자신의 인생 전체를 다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은 30에 예수를 팔았지요. 그런 후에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자살을 하고 인생을 마감하잖아요. 얼마나 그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 안에 있는 이 보물을, 이 보화를 우리는 발견해야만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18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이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했습니다. 영의 눈을 떠서 이 말씀의 세계를 깊이 볼 수 있는 사람은 영적인 가치관이 분명하지요. 무엇이 귀한 줄 알고 거기에 마음과 시간과 또 물질을 투자합니다. 그런 사람은 천국 보화를 얻는 가장 지혜로운 그런 자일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자투리 시간마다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필사하면서 주님의 말씀과 더 가까이 하고자 그렇게 애를 씁니다. 또 가난한 자들을, 어려운 이웃들을 향하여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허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어리석은 자처럼 시간 낭비요 부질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들은 가장 값진 보물을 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되는 마지막 이유는, 이 보물을 땅에 쌓으면 우리는 그 보물의 노예가 되어서 마침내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점이 세 번째 종의 비유가 설명해 주죠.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좋든 싫든 인간으로 태어나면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역설적으로 창조주의 종이 되는 것만큼 우리 인간에게 자유와 행복을 주는 일이 없습니다. 반면에 땅에 보물을 쌓고 마음이 거기에 들러붙어 버리면 우리는 창조주 대신에 돈의 종이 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이 돈의 신, 이 맘몬, 이 재물로 번역된 이 아람어 맘몬은 탐욕을 가리키는 이 탐욕의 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신은 우리를 이용하고요, 우리를 착취하고 자유를 구속하고 마침내 멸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버리는 게 이 맘몬의 신입니다. 그 신은 우리에게 진정한 어떤 안녕과 복지와 행복을 전혀 보장해 주지 않죠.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들짐승을 잡기 위해서 덫에 그냥 달콤한 그런 먹이를 넣어두듯 이 탐욕의 신은 잠시 동안 우리에게 쾌락을 제공하죠. 그러나 일단 그 덫에 걸리기만 하면 우리를 다 착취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의 우선순위 대신 하나님의 종이 되면 돈이 우리의 종이 되어서 그것보다 또한 유용한 도구가 없지요. 복지와 안녕을 지키고 유익한 사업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정말 귀하게 쓰이고 고통받는 이웃에게 힘이 되는 게 또한 이 물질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돈을 올려놓는 순간 돈은 맘몬의 신이 되어서 우리를 부리고 억압하고 착취하고 우리를 결국 멸망에 빠뜨려 버리는 게 이게 맘몬입니다. 보물을 땅에 쌓으면 보물도 잃고 그 삶은 어둠의 돈의 노예가 되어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에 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면 그 보물은 더 늘어나고 그 삶은 은혜의 빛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과 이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심장이 하나이듯이 우리의 마음도 오직 한 주인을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물질에 대한 그 욕심에 사로잡혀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섬길 수가 도저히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90절 말씀대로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우리가 물질을 사랑하면 이 탐욕의 가시가 자꾸 우리의 옆구리를 계속 찔러서 우리의 영역을 소진케 해버린다는 사실이에요. 탐욕에 빠질수록 우리의 영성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마음은 점차 점차 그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기독교 방송의 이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 프로에 김덕희 교수님이란 분이 출연해서 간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젊어서 장난감 장사를 사업을 해서 아주 많은 돈을 벌자 주식에 투자하기를 시작했대요. 처음에는 수익이 늘어나서 28억까지 벌었는데 그가 입에 돈맛을 좀 보게 되자 더 더 많이 벌고 싶은 욕망이 생겼지요. 그런 자나깨나 주식, 앉아 뭐 일어서나 주식 생각, 마침내 주식 중독자가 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들 돼지 저금통까지 다 털어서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 어머니 장례식장에서도 주식 현황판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결국 주식으로 전 재산 날리고 양가 부모의 돈까지 다 손실을 끼치고 마지막에는 10억이나 빚을 졌대요. 가족들에게도 버림받고 수원역에서 노숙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됐다고 합니다. 정신병원 폐쇄병동에 감금되어서 구타를 당하고 오랜 시간 치료를 받았습니다. 7번이나 자살 기도를 했고 완전히 폐인이 되었대요. 그러던 그가 어느 날 무심코 새벽 기도에 참석해서 말씀을 듣고 제정신이 돌아왔다고 고백합니다. 그때 주셨던 말씀이 이사야 57장 17절 18절 말씀이었다고 하는데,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그 새벽에 이 말씀으로 주님께서는 그의 병든 내면을 치료해 주셨다죠. 오랜 치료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눈의 비밀이 벗겨지는 것처럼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셨고, 그 후 그는 직업상담사에 도전하여 자격증을 따고 계속 공부해서 이 직업상담 분야에서 아주 스타 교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주는 최고 강사상까지 받게 되었고, 그는 가는 곳곳마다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요, 학생들에게는 꿈을 실어주는 대학 교수로까지 거듭이 난 것이죠. 대학 교수가 된 노숙자라는 책도 발간을 했습니다. 그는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아주 뼈저리게 체험했다라고 고백하고, 그는 더 이상 투자를 위한 그 욕심에 의한 주식에 손을 대지 않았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보물은 어디에 쌓아두고 계십니까? 오늘날 이 시대는 너무나 이 물질적인 가치관에 팽배되어 있어서 다 눈이 어두워지기가 십상이죠. 영적인 분별력들을 우리가 다 상실하고 물질의 노예가 십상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님들, 분명한 이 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늘의 보물을 쌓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자들의 경제 생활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게 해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철저하게 물질적이고 현실적이고 계산적이고 눈앞에 유익만을 쫓아 살아가는, 정말 당장 그 땅의 열매만을 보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보화를 쌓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 보화를 쌓는 그런 인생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온전히 주님의 마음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에 힘써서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또다시 시작합니다. 모든 위험과 위기에서 보호해 주시고 어둠의 권세의 공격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삶의 작은 일에서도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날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직장과 일터와 우리의 가정을 주님 주야로 보호하여 주시며 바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의 일정도 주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